고추가 그렇게 지금 김장할 거리 다 말려놨는데 이렇게 많이 지금 열려요. 하나님 축복이죠. 이 고추 좀 봐요. 엄청 고추가 열리면서 또 꽃도 피어요. 이거 봐요. 이렇게 뻘겋게 열리면서 꽃, 꽃도 피어요. 고구마도 엄청 심었어요. 저쪽 염소장에 고구마가 엄청 있고. 아이고, 아이고. 대파가 있고, 대파도 있고. 이제 고구마도 많이 심고, 겨울 내내 구워도 먹고. 이건 이제 대파에 또 비를 좀 줘야 되겠네, 비가 오면. 저 고구마 밭이에요. 올해는 여기에는 고구마를 조금만 심고 다른 것들을 많이 심었네요. 아유, 우리 겨울에 먹을 것들을 또 이건 이제 늦가을에 이제 캐면 돼요. 고구마는. 고구마도 어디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여섯, 한, <clears throat> 한 이십 줄 심었나? 고구마를 한 스무, 열일곱, 여덟 줄 심었으면은 실컷 먹고 개들, 이 염소들을 사료로 주기, 주고, 이것들은 놔두면은 추석 때까지 잘 익으면은 뒀다가 추석 명절에도 쓰겠어요. 이 수박을. 여기 하나 있었는데 누가 닦아버렸나 봐. 음. 아, 날이 너무 뜨겁네요. 보세요, 하늘이. 가서 이제 산기도 하고, 산기도 끝난다면은 집에 와서, 집에 와서 이제.